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오늘은 12월 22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12월 22일 제356구 목자의 길, 목자와 영광의 길, 히브리서 11장 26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 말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자, 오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希伯来书11章26节，他看为基督受的凌辱，比埃及的财物更宝贵，因他想望所要得的赏赐。 자, 제가 중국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希伯来书11章26节, 히브리서 11장 26절 말씀. 他看为基督受的凌辱，比埃及的财物更宝贵。他 여기서 他는 그가 모세를 가리키죠. 看为 뭐뭐로 여기다. 基督受的凌辱 그리스도가 받은 능욕, 수모. A, B, B 更 C 하면 A가 B보다 더욱 C하다. 그래서 宝贵라 말은 귀중하다, 소중하다. 埃及的财物 하면 애굽의 재물이죠. 그래서 他看为基督受的凌辱比埃及的财物更宝贵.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자, 因他想望所要得的赏赐. 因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想望 바라보다, 所要得的赏赐 얻고자 하는 상급이죠. 因他想望所要得的赏赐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중국 성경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希伯来书11章26节 히브리서 11장 26절 말씀. 他看为基督受的凌辱比埃及的财物更宝贵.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因他想望所要得的赏赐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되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소위 믿음의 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모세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수가 급증함에 따라 위협을 느끼며 그들의 숫자를 줄이기 위해 사내 아이가 출산되었을 때 그들을 전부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모세가 출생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70인역을 인용하여 본절에서 믿음으로 그 부모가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겼다고 서술하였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2장 2절에 보면 모세를 숨긴 일을 한 사람으로서 오직 어머니만 언급됩니다. 이러한 차이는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를 숨기는 일이 남편과의 합의 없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이죠. 70인역에서 부모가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긴 것은 부모가 보기에 아름다운 아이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부모는 아이의 이러한 아름다움을 보고 하나님이 그 아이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실 것을 예견한 듯합니다. 24절에서 25절을 계속하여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가 믿음으로 장성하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그가 히브리인 어머니를 통하여 양육을 받았기 때문에 모세가 자신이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을 알았을 것이고, 동시에 그가 내린 결단은 장성한 사람이 내린 신중한 것이었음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장성한 모세는 자신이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저자가 출애굽기 2장 11, 12절의 내용을 재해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모세는 자기 형제인 히브리 노예를 돕는다고 무력으로 개입하여 애굽 사람을 죽였죠. 이것은 모세가 자신을 히브리인으로 자처한 행위였으며 바로의 공주의 아들됨을 부인하는 행위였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가졌지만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거절하였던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의 왕궁에서 왕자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권한을 향유하며 세상적인 온갖 쾌락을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모든 것을 포기하였던 것입니다. 그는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을 뜻하는 민족주의적 개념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 곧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의미하는 종교적 개념이 내포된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라는 말은 모세가 바로의 왕궁에서 도덕적으로 타락한 생활을 하였다는 의미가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도 그대로 왕궁에 머물러 있었다면 그 자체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크나큰 죄인이 되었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25절에서 한국어 성경이 뭐뭇보다 뭐뭇을 더 좋아하고로 표현했는데 중국어 성경은 차라리 뭐뭐 할지언정 뭐뭐 하기를 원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어떤 더 가치 있는 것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왕궁에서 일시적인 안락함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일을 더 가치 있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세의 선택은 오늘의 말씀에서도 다시 나타납니다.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자, 이 말씀 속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모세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가 신약 시대뿐만 아니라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있었다는 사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예는 신구약 성경 여러 곳에 나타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사야서 63장 9절에서 그리스도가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라고 기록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보면 바울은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면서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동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시대를 초월하여 구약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과도 함께 하셨기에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를 기꺼이 받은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상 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실 상, 곧 하늘나라에서 받게 될 영원한 상을 바로의 궁전에 있는 온갖 보화들보다 더욱 고귀한 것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땅의 어떠한 것보다 하늘나라의 상급을 더 가치 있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광의 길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생각하여 무엇이 더 가치 있는 것인지를 판단하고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 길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눈에는 몹시도 어리석고 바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마치 모세와 같이 모든 것을 갖고 누릴 수 있는 왕궁에서의 삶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모세와 같이, 그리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라고 하는 이 찬송처럼 믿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가장 가치 있는 영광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 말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希伯来书11章26节，他看为基督受的凌辱比埃及的财物更宝贵，因他想望所要得的赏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